여섯 시 반이지만 사람이 엄청 많고요. 하지만 칸쿤 가는 길이 설렙니다.
For flying with us today. Apologize for the delay and uh, enjoy your time in uh, Mexico. Bye bye.
지금 칸쿤에 도착했고요. 지금 가면서 사람들이 엄청 많은데 여기 앞에 잡혀가지고 뭔가 받았는데 뭐 쿠폰 같은 거 사라 그래서 너무 갑자기 사는 것 같아서 조금 그래가지고 안 사고 그냥 나왔습니다. 호구를 알아봤던 거예요. <laughs> 일단 저희는 지금 넥서스 버스를 타러 가고 있어요. 이쪽쯤에서 뒤쪽으로 가면 넥서스가 있다 그랬거든요. 뒤로 갑시다. 넥서스? He's a Nexus tour. 사람 진짜 많아. 오늘 사실 월요일인데 연휴 뒤에 이렇게 저처럼 이렇게 같이 붙여가지고 오는 사람들이 많은 것 같아요. 야생의 때껄룩을 발견했다. 뭔가 되게 수호신처럼 앉아있네. 무서워서 가까이는 못 다가가겠고. 어, 카리스마. 셔틀버스를 기다리고 있는데요. 셔틀버스는 저희가 따로 한 게 아니고 웨스트젯 할 때 여기 패키지 안에 묶여있던 거예요. 아니 근데 이거 아까 전에 거의 진짜 거의 호갱 바로 당할 뻔했거든요, 이거. <laughs> 이 무슨 쿠폰을 사라면서 주시는데 뭐 호텔에서는 이것 봐, 막 설명해 한 흔적 있어. 호텔에서는 백육십구 불인데 인당 여기서는 사십구 불에 해주시겠다며 뭐 이슬라 무헤레스 이런 데 가는 쿠폰이라 그러셨거든요. 아, 그 내가 안 돼, 싫다 그러니까 그러면은 둘이 합쳐서 원래는 구십구 불인데 둘이 합쳐서 육십구 불에 밥밥한테는 데킬라를 주고 나한테는 거의 구찌 같은 백을 하나 주겠다 <laughs> 막 이렇게 했는데 너무 갑작스러운 지출은 호구의 길. 그래서 안 한다 그랬습니다. 조금 아쉬울지도? <laughs> 아 근데 멕시코 자체가 처음이라 가지고 처음에 왔을 때 조금 입국 심사가 되게 오래 걸릴 줄 알았는데 그 한국에서 외국 나갈 때나 아니면 한국에서 제주도 갈 때 이렇게 여권 찍고 들어가서 이렇게 얼굴 찍고 들어가는 거 그걸로 해서 줄만 조금 잘 서면은 입국 심사는 한 일 분 안에 끝나는 것 같습니다.
음.
습도가 구십팔 퍼센트라서 머리가 떡졌어 오자마자. 아, 지금 원래는 큰 버스 타고 가야 되는데 그쪽으로 가는 사람이 많이 없는 것 같아요.
한 이, 이
그래가지고 지금 private으로 그냥 타고 가라고 extra charge 없이 해줬어. Muchas gracias. <laughs> 드디어 도착을 했고요. Hola.
I help you with your bags, guys. Welcome. Two bucks, two luggage.
도와준다고.
도착해버렸습니다. 오늘 온 리조트는 산도스 카라콜 에코 리조트라고 하고요. 정글 안에 지어서 이 안에 cenote도 있어요. 엔터테인먼트가 아주 좋은 것 같아가지고 이쪽으로 선택을 했고요. 한국인 리뷰가 거의 없어가지고 와봤는데 아마 유튜브에 한국인 리뷰는 제가 처음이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리셉션은 이렇게 생겼고요. 이쪽 뒤쪽에 트리도 보이고 아직까지 크리스마스 분위기가 남아있어요. 너무 신난다.
와, 진짜 잘 만들었다.
As you can see, guys, this is the main road.
음, Nice.
That's the theater right there, the spa, gym, most
Uh-huh.
어, 짐 여기 있다.
most of the restaurants. So main road here.
Yo tengo hambre.
Yo también.
<laughs>
Con permiso. If you are starving, guys, that's the place to go.
Mm-hmm. Oh wow.
Okay, that's the place to go.
Taqueria? 아,
Taqueria.
저기 가자. <laughs>
Okay.
And your language is the same like North Korea? The same language?
Yes.
Sim similar,
Yes. Same.
Simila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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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kay.
Kind of like how like Spanish is like the same, but it's like a little bit different in South America.
Okay. Yeah. Okay.
Kind of, kind of like that.
And wh- where where else you have the you share?
Just, just to Korea.
Yeah.
You both Koreas.
Yeah.
Yes.
아, 저기 끝에 있다. 오른쪽. Right.
To your right, please.
Right? Okay. Nice. 짜잔. 룸 들어왔는데 너무 좋아가지고 지금 일단 들어오면 이렇게 화장실이 하나, 그리고 이제 여기 따로 있고요, 화장실이. 그리고 이렇게 가면 여기가 main bedroom. 여기 view는 pool view입니다. So nice. 그리고 여기 화장실이 또 있어. 이제 대박이야. 여기 씻는 데가 또 있어. 이건 연결돼 있는 화장실 같기도. 아, 아니구나. 아예 두 개가 따로 있네. 그리고 이쪽은 완전 정글 view. 어, 너무 좋은데 오빠? 방 진짜 잘 골랐다.
어?
You did great job.
아, 너, 너가 만족한. 아, 난 솔직히 올라올 때 순간적으로 아, 되게 약간 너무 오래된 아파트처럼 돼 있는데 아, 여기는 그 옆방.
응. 아, 열려? 안 열리지?
아니지, 열리진 않는데 근데 이제 이걸 이렇게 connecting room으로.
깜짝이야. 어. 그리고 여기는 아예 이렇게 이런 식으로 거실이 따로 있고, 우린 여기서 라면을 물을 받아 먹을 예정이고요.
아,
난 근데 병으로 주는 것보다 그냥 이렇게 주는 거 깔끔하고 좋은 것 같아.
어.
<gasps> 그리고 베란다도 이렇게 발코니도 따로 있고.
어.
오빠 방 너무 좋다.
그래?
고생했어. 열면 맥주 이미 하나 꺼내 먹긴 했는데 이렇게 미니바가 있습니다. 이거는 매일매일 다시 채워줘요. 그래서 그냥 먹고 싶을 때마다 먹으면 됩니다. 여기 zero sugar도 있어서 되게 좋은 것 같아요. Cheers! 오징어 게임 안에 들어온 것 같아요. <laughs> 뷔페인데 첫 끼는 여기입니다. 라토스카나. 데킬라 좋아하는 분들 소리 질러!
The
Compadre, destilador.
하...
José Cuervo.
음.
I'll take the tomato.
Jimador.
Gracias.
Nada.
예. 사실 배가 너무 고파가지고 오늘 새벽부터 일어났었거든요. 근데 아침에, 아주 아침에 맥모닝 하나 먹고 이게 첫 끼예요. 그래서 한 그릇 비우느라 음식을 못 찍었어. 너 여기 음식 진짜 잘하는 것 같아.
음, 이거는 돼지고기.
음.
하나 가져갈 테니까 궁금하면 내 거 하나 먹어.
좋아요. 나는 한 입만 해야지.
이건 아까 그 폴, 어.
<laughs> 여기 음식평 중에 음식이 별로 맛없다는 평을 봤거든요. 물론 사람마다 입맛이 다르지만 엄청 맛있는데요. 이게 첫 끼인데도 진짜 맛있게 먹고 있어요. 모든 음식이 다 엄청 엄청 fresh하고 그 간이 엄청 잘 맞아. 막 그렇게 짜지도 않지, 오빠. 응. 엄청 짜지도 않고,
비린내가 없어. 잡내 없고.
응, 잡내도 없고 비린내도 없고 기대 하나도 안 하고 왔는데 다음에 오라고 하면 벌써 여기 다시 올 것 같아.
위에.
우와! <laughs> 테무에서 온 teapot. <laughs> 테무에서 온 야수도 있어요. <laughs> 아, 아 너무 귀여워. <laughs>